누야누야는 테트리스 할 때만 예민하고 평소에는 <laughs> 차분하고 쿨 뷰티 미녀 컨셉이에요. 그 조트리스 얘기 그만하세요. 나랑 테트리스 할 사람. 그러면 우리 딱 세 판만 하는 거다. 더 많이 하자고는 하지 마세요. 저 방송 중에 게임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. 스타트.
Nope.
근데 게임 방송하면서 어떻게 말을 하죠? 그러면 제가 혼잣말을 좀 해볼게요. 채팅은 안 보이는데 뭐 대충 채팅 안 봐도 보이는 것 같거든요. 노야 수듐 게임 방송 안 한 이유를 알겠다. 철원이 회사에서 게임 방송을 하지 말라고 하겠지. 벌써 조라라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거든요.
승리.
얘들아, 테트리스 안 해봤어? 자, 더 들어오세요. 시작한다. 잠깐만. 스탑! 지금 한 반찍임. 꺼져! 한 놈도 안 기다려주는 거 봐. 한 놈도 안 기다려줘. 한 놈도. 그렇게 그렇게 나를 이겨먹으려고 못났다 집사야. 게임이 운전대라고. 잡으면 성격이 바뀐다고? 근데 이런 내가 롤을 한다면 어떨까? 끔찍하죠? 사실 니네가 어제 만난 쌍욕 박던 게 나임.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
패배.
아씨. 뭘 발렸어? 하나도 안 발렸어. 막판 할게요. 집중한다. 양심적으로 게임 잘하는 새끼는 들어오지 마. 누구야 너?
패배.
한 판만 더 할게요. 와. 아 뭐야! 사람을 좀 아! 무빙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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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빙해! 아니야 거기가 아니야! 열받아서 더 막판.